내 나이 41살. 일과 육아에 지친 나. 휴식이 필요할 때다. 오늘 나 혼자만의 휴식을 위해 옥천을 방문했다. 오늘 내가 찾은 곳은 육영수 생가다. 이곳에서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다.
제 속도가 제일 느린 것 같은데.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팥죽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너무 좋습니다. 요리 자체를 사실 집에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많이 신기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만드는 것도 처음이고 먹어보는 것도 처음이고 아마 저희 어머니가 보시면 놀랄 거예요. 얘가 팥죽을 다 먹네?
그 다음에 우리 지게가 콩콩콩 뛰어서 왔어요.
설명 들었을 때 6개 중에 몇 개의 전래동화를 여기서 알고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 시루떡 잡기를 몰랐어요. 근데 아마 우리 아들은 알았을 것 같아요. 아빠가 조금만 그려서 가져갈 테니까 나머지는 우리 아들이 마저 그려주자. 아빠랑 집에 가서. 아이들하고 그림 그리기 하면서 같이 온 아이들하고 친해진 것도 기억에 많이 남았고, 처음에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체험 활동에 신청을 해서 왔는데 처음에는 좋았어요. 혼자만의 시간을 갖다 보니까 옆에 있는 가족들 이제 보고 하니까 집에 있는 아이들하고 식구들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다음에 또 이런 체험 활동이 있으면 그때는 꼭 가족들하고 함께 오고 싶습니다. 시루떡 잡기를 그려봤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뻔뻔하시군요. 호랑이는 왜 수염이 빨간색이 됐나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술 먹었다고?